네, 이십삼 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담 스미스의 국부론에 나오는 내용의 앞부분에 있는 내용이네요. 한 사회의 연간 총수입은 그 사회의 연간 노동 총생산물의 교환 가치와 정확하게 같다. 그러니까 노동에서 뭔가 수입을 하면 노동 총생산물과 수입은 같은 거죠. 요 개념을 이제 마르크스도 그대로 가져오죠. 그죠? 그래서 인간이 만들어낸 부가가치와 인간이 만들어낸 어떤 수입, 인간이 판매한 모든 것, 그래서 차변과 대변은 공이 같잖아요. 그죠? 자, 따라서 각 개인이 최선을 다해 자기 자본을 자국 노동의 유지에 사용하고 노동 생산물이 최대의 가치로 노동을 한다면 각 개인은 필연적으로 사회의 연간 수입이 가능한 최대의 가치를 갖도록 노력하는 것이 된다. 결국 각각의 개인이 열심히 최대의 가치를 가지고 노동을 하면 연간 수입이 어때요? 최대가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각각 개인이 열심히 노력해서 그 사회적 총생산물의 합이 맥시멈이 될 때 뭐가 돼요? 사회의 총수입이 극대화되죠. 이런 사고방식이 전형적으로 어떤 사고방식인가요? 공리주의적 사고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의 밑바탕에는 공리주의적 사고방식이 담겨 있어요. 네가 열심히 일하면 뭔가 부가가치가 쌓일 거야 라는 생각이 들어있는 거죠. 사실 개인은 일반적으로 말해 공공의 이익을 증진시키려고 의도하지 않았고 공공의 이익을 얼마나 촉진하는지도 모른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개인이 공공의 이익을 증진시키려고 의도하거나 노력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자기 자신의 안정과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생산물이 최대, 노동의 생산물이 최대의 가치를 가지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그 과정에서 뭘 한다? 뭘 한다? 보이지 않는 의도, 보이지 않는 손에 이끌려서 이 시장이죠. 자신의 이익을 추구함으로써 진실로 사회의 이익에 증진시키려고 의도하는 경우보다도 훨씬 더 공공의 이익에 부합하는 행위, 행동을 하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본을 국내 산업의 어느 분야에 투자하면 좋은지, 그리고 어느 산업 분야의 생산물에 가장 큰 가치를 가지는지에 대해서는 각 개인이 자신의 상황에 근거해서 어떻게 한다? 판단을 해야 된다. 결국에는 인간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각자 이익에 충실할 때 사회 전체의 공공의 이익이 증대된다 라고 말하는 것이 이 글의 핵심이죠. 그죠? 그래서 어떤 개인의 선택을 정치가나 입법가나 전문가에 맡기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최대의 이익을 최대한으로 올리려고 노력을 할 때 비로소 뭐가 된다? 공공의 이익이 극대화된다.
결국에는 보이지 않는 손에 이끌려서 사회 최대의 이익이, 공익이 증진되는 효과가 나타난다라고 말하는 것이 이 글의 핵심이네요. 그죠? 그래서 어, 국가나 정부나 정치가가 개입하지 말고 어떻게 한다? 모든 사안을 자기 자본에 대해서 개인에게 적, 적절히 맡기는 것이 보이지 않는 손에 이끌려서 가장 효율적인 결과에 도달한다라고 보는 것이 이 글의 핵심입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어, 제시문이 뭔가 까다롭거나 그러진 않은데 보이지 않는 손, 요거는 자주 나오는 얘기니까. 그리고 노동생산물과 총시부인 같아. 그런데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공공의 이익을 훨씬 더 잘 증진시킨다는 것. 무엇보다 정치가나 입법자가 개입하는 것보다. 왜? 자기만이, 자기 자본이 어떻게 활용될지는 자기가 잘 알고, 최선을 다해서 잘 알고 있으니까. 다른 누구보다. 그죠? 그래서 어, 자기 자본을 자기가 자기 자신의 근거에서 어떻게 사용할지는 자기가 제일 잘 알고 있어. 따라서 전문가나 정치가나 입법가가 개입하는 것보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때 공공의 이익이 증진된다. 시장에 보이지 않는 손에 이끌려서 최대의 이익이 달성된다 라고 말하는 것이 이 글의 핵심이네요. 자, 여기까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